안녕하세요. 식자재 컨설턴트 안석환입니다. 이번에 소개시켜드릴 상품은 해물 스파게티 소스예요. 이게 해물 스파게티 소스죠. 파스타 요리라는 게 우리나라에서는 생각해보면 어떻게 보면 되게 고급 요리고 어떻게 보면은 참 그냥 대중적인 요리라고도 볼 수 있는데, 어디 소개팅을 나가거나 아니면은 미팅을 나가면은 야, 좀 고급진 데 가자라고 하면 레스토랑 가서 파스타 먹는 거 이런 거 생각하는데, 그러면 참 고급스러운 요리 같기도 해요. 그런데 제가 이제 대학교 다닐 때, 이건 제 실제 경험인데, 이탈리아 유학생이 하나 왔어요. 어, 이쁜 여자인데, 그 여자애가 유학을 오니까 이제 가족들이 얘를 그렇게 놔둘 수가 없는 거죠. 혼자 보낼 수가 없는 거죠. 그래가지고 이탈리아 가족들이 전부 다 왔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그 집에 한번 초대가 돼가지고 이렇게 노는 적이 있는데, 이제 파스타를 해주는데 인상 깊었던 게 뭐였냐면, 어머니가 우리나라 김치찌개 끓이듯이 끓이는 거예요. 그러니까 뭐, 아, 우리가 왔으니까 뭐 이거를 레시피대로 이걸 이만큼 넣고 저건 저만큼 넣고 여기서 다시 소스를 뭐 토마토로 이렇게 끓여가지고 만드는 그런 게 아니라, 그냥 냉장고 열더니 아, 이거 있네, 아, 저거 있네, 아, 이거 있네 이렇게 꺼내가지고 그냥 막 넣고 한 번에 볶더니 면 삶은 것도 그냥 넣어가지고 대충 하고 소스도 대충 넣고 음 하다가 맛이 좀 이상해? 그럼 뭐 더 넣고 이제 그런 식으로 하더라고요. 되게 굉장히 편한 일상식으로서 파스타가 이제 이탈리아에서는 자리 잡고 있다라는 걸 느꼈거든요. 저도 그렇게 편한 일상식으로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조개, 새우, 고기 이런 거 없어요. 해물 모듬입니다. 시중에서 파는 해물 모듬인데 요거를 넣어서 먼저 볶을게요. 그냥 집 안에 있는 거 아무거나. 우리 어머니 집에서 김치찌개 끓일 때 제가 생각하는 김치찌개는 김치, 두부, 돼지고기 이렇게 있어야 되는데, 돼지고기 없으면 안 넣을 때도 있고 오뎅 넣을 때도 있고 참치 넣을 때도 있고 그렇잖아요. 그런 식으로 끓이더라고요. 더 대충 하고 싶은데 어떻게 해야 더 대충 하는지 모르겠어가지고. 그때 그 분이 해줬던 거는 정말 대충 요리의 끝판왕이었는데, 저는 그래서 그게 이탈리아의 파스타인 줄 알았어요. 이거 촬영하면서 공부하면서 진짜 머리 뽀개지는 줄 알았습니다. 파스타의 종류가 그렇게 많고 요리마다 면마다 이름이 다 붙고 소스마다 이름이 붙고, 이렇게 기름을 조금 붓긴 부었는데 해물을 많이 넣으니까 확실히 국물이 많이 나오네요. 이제 이탈리아는 생긴 게 저희 나라랑 비슷하게 생겼어요. 북한은 중국하고 붙어있고 대륙으로 붙어있고 그 밑에 이렇게 반도라 그러죠, 반도. 저희 나라 제주도가 있는 것처럼 섬이 하나 떨어져 있습니다. 그게 이제 시칠리아인데, 듀럼밀, 파스타면은 이 시칠리아에서 나온 그 듀럼밀로 만든 거를 가장 최고로 쳐준다고 합니다. 소스도 대충 넣습니다. 많으면 면을 더 넣으면 되고 적으면 소스를 더 넣어야겠죠. 새콤달콤하네. 이게 오늘 마지막 촬영이라 남은 거 다 넣고 갔는데 양이 많네요. 네, 이렇게 해서 해물 스파게티가 완성됐습니다. 감사합니다.